울퉁불퉁하고 주름진 손, 손톱이 작고 아담한 손, 하얀 피부에 다부진 손. 이 많은 손들은 모양도 크기도 특징도 다르지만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기적을 만드는 위대한 손이라는 것입니다. 따뜻한 손이 만든 기적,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니다. 다솜이 재단은 간병을 받을 수 없는 어려운 환경의 환자들에게 무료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고 동시에 실질적 여성 가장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몰랐는데 소문에 또 이런 병원도 있고 하다 그래가지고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우리 아저씨도 여기에다 못 두겠다 그랬어요. 근데 와서 보고 뭐하고 지금 집에 가자는 소리 안 해요. 항상 감사해요. 보면은 뭐 조그만 거라도 움직일 틈이 안 주고 이렇게 다 처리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 불편한 점 그런 건 없고 바람도 더 이상이 없을 것 같고 그래요.
저희가 간병을 하면서 손발이 되어서 환자분들이 되게 이렇게 왜 아, 감사하다는 얘기 항상 하시면서 예, 그런 얘기 할 때가 가장 보람되고요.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저희를 믿고 어떤 걸 저희도 신뢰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가족처럼 돌봐야 되는 게 필요한 거니까 그런 마음으로 저희를 또 그렇게 대해주시고 가족같이 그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.
사랑과 격려를 나누고 베품으로 더 값진 것을 얻고 함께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서로의 진심을 느끼는 따뜻한 과정들. 다솜이 재단과 함께한 많은 분들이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각기 다른 모양의 손이지만 따뜻하고 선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. 작은 손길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드는 일. 함께 해주세요. 당신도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.